동행튜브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이제는 봄 기운이 한낮으로는 완연한 가운데 한국 자생춘란이 전시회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. 삼월에 춘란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꽃이 만개를 하게 돼서 전국적으로 또한 각 단위단위별로 전시회를 하게 되는데, 대구난연합회도 삼월 십일일, 십이일 전시회를 하게 됩니다. 예술문화회관에서 전시회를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제가 그간 전시회에 나왔던 품종들이나 또 개인 소장하고 있는 애란들이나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던 난들을 일부만 제가 보관하고 있던 것을 첨부하여 올려봅니다. 감상하시고 더 많은 난들을 더 즐겁게 감상하시려면 삼월 십이일 토요일, 일요일 예술문화회관, 대구 예술문화회관에서 전시회를 합니다. 포스터에 올려드렸듯이 참고하시고 전시회에 관람하셔서 또 어려운 시기에 힐링도 하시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담소도 나누시고 함께 즐거운 전시회를 가졌으면 합니다. 제가 홍보국장으로 육 년 동안 몸담아 이렇게 일해오다가 현재는 대구난 연합회 소속 청심나누의 총무일을 다년간 일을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재배하고 있는 난실의 난들도 약 오백여 분의 화분이 있는데 올해도 꽃을 많이 달았습니다. 칠십 화분 정도 꽃을 달았는데 전부 다 전시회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일부만 전시 품종으로 선정을 해서 잘 데코레이션을 해가지고 어, 출품을 하게 되죠. 금요일날 출품해서 모든 시상이 결정되고 토요일날, 일요일날로 일반인들에게 전시를 하게 됩니다. 아, 오전에 한 열 시쯤부터 해가지고 오후에 한 다섯 시 정도까지는 전시회를 하게 됩니다. 아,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을 기대하고 코로나 시기에 안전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 모든 그 행사는 철저하게 준비하기 때문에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. 그동안도 잘 해왔기 때문에 잘 진행되리라고 믿습니다. 집행부의 전시회를 위해서 수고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 많은 격려도 부탁을 드립니다. 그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전시회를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